2024년 3월 31일 부활주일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성스러운 귀한 날 부활주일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영광 받으시고 특별히 이 주일을 통해서 부활의 그 사실이 우리의 삶 속에 완전히 각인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정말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167장 찬송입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만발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열고 살아나셨네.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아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깼고 승리하셨네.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귀한 성일 부활주일로 지키게 하시고 또 그 사실을 우리의 삶 속에 각인시키게 해주시고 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부활의 사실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적시어서 언제든지 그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소외받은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잠겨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그 주님처럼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런 영적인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의 그 아름다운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전국 각각 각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를 받으시고 부활의 사실을 모든 성도들의 심령 속에 임하게 해주시며 그 사실을 통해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거룩한 성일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몸된 우리 군포 숲드림 교회를 주님 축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 현장에 주님께서 역사하시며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오늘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이 몸된 민족과 백성들에게도 이 부활의 사실이 다 모든 사람들에게 임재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나라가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마다 기도했던 모든 믿음의 선진들처럼 오늘도 우리 동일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깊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해주시고 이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적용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드린 예물을 주님 축복하시고 쓰여지는 곳에 주님의 이름으로 쓰여지게 해주시고 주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5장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 로마서 5장 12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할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생명 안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목회할 때는 이제 그 주일에 따라서 성경을 찾아 또 묵상하고 그 말씀을 설교로 할 때가 많아서 부활주일 그러면 부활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하게 되죠. 마태복음 27, 8장이라든지 누가복음, 마가복음 16장이라든지 누가복음 23장, 24장이라든지 요한복음 20장이라든지 또 고린도전서 15장이라든지 이런 이제 성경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설교를 하는데, 저는 이제 올해는 뭐 후반기는 거의 올해 작년 후반기 올해 들으면서 우리 이제 한마음회가 매일 한 장씩 읽는 성경을 이제 주제로 해서 읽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본문을 보면서 적합한 말씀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장에 보면 5장은 그리스도의 칭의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칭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죠. 이제 그 바울 사도가 이제 로마서를 쓰면서 이제 구원의 9단계를 이제 하면서 거기에 뭐 조직시에 나옵니다만은 그 9단계 가운데 이제 이 칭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인침함을 받는 그런 그 뜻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기록을 해놨는데, 우리가 이제 전부 죄인이잖아요. 죄인된 우리들이 의인으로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무슨 뭐 애씀이나 무슨 우리의 그 뭐 헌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독자적인 행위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인침함을 통해서 이루어진, 근데 그 인침함, 그 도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본장에서 쭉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의롭게 된 이유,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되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본장 12절부터 쭉 이 말씀에 보면은 그 한 절 한 절마다 반대구법을 씁니다. 대구법을 써가지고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죄인이 됐는데 다른 의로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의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주관자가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 사도가 오늘 이 성경에서 쭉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12절에 봅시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죄로 말미암아 뭐가 왔냐? 사망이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이 왔다. 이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 동물, 인간, 이것은 모두 다 죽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에덴 동산이 처음 있고 난 이후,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창조돼서 에덴 동산에 살 때는 죽음이라고 하는 게 없었어요. 모든 것에, 모든 생물도, 모든 동물도, 모든 인간도 죽음이라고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너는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 선악과를 먹는 순간 모든 게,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게 다 죽게 되는 거죠. 이 땅에 사는 식물들도 다 죽잖아요. 동물들도 다 죽습니다. 인간들도 다 죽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 이 인간으로서 어기는 것 때문에 모든 자연 만물들에게 죽음이, 사망이 왔다, 죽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망이 왕노릇 하게 됐다라고. 왕노릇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5번이나 나오는데, 그 왕노릇이라고 하는 게 지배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망이 모든 사람들을 지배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들도 다 지배를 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 상황 속에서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죠. 이거는 사람이 무슨 노력을 해가지고 애써서 다시 이렇게 생명을 연장할 수 있거나 뭐 연장해가지고 영구히 산다고 하는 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런데 이런 인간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던 그 모든 것을 확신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시 생명이 왕으로 하도록 했다. 자, 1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이라고 했어요. 은혜와 은총이 넘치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게 했다라고 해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죽음에서 다시 사망에서 영생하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간들이 무지하기 때문에 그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말씀을 입어, 육신을 입어가지고 이 세상에 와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라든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하이라이트가 뭡니까? 부활이죠, 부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 인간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서도 그 사실을 갖다가 보는 목도하는 거예요. 근데 보는 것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애씀, 우리의 지식, 우리의 헌신, 우리의 봉사 이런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건, 2000년 전의 사건이지만은 오늘 우리들은 그 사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뭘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했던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했던 그 사실을 폐기시키시고 없애버리시고 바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우리에게 만약에 이 사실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하니 인간들은 계속 영원토록 죽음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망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사실을 우리 인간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보여주신 거예요. 33년 동안의 그 삶을 통해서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그 보여준 사실이 말씀으로 기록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으시고 육을 입으신 그분이 독생자의 영광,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야, 죽음은 끝이 아니다라고. 나를 믿는 사람들은 다 나처럼 부활한다, 영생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 쓰고 있잖아요. 그 17절에도. 자, 18절에 보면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입었다. 아담의 일로 인해서 정죄를 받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정죄받은 모든 사망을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인간들이 얼마나 의심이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얼마나 인간들이 팔색조처럼 변하는지 몰라요. 금방 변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빈 무덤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이 뭐예요? 그걸 믿어요? 안 믿잖아요. 여인들 와가지고 아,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아야, 그걸 믿지 않아요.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다 도망가는 거예요. 예? 다 갈릴리 바다로 도망가고 자기 있던 장소로 다 도망갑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동안을 한 10여 차례 그 성경 기록을 합니다만은 더 많이 하셨겠죠. 가서 찾아갑니다. 예? 엠마오로 내려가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옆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갈릴리 바다에서 다시 고기를 잡는 베드로 그 어부들에게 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봐라. 그래서 153마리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아침 조반을 같이 드셨어요. 같이 그 현장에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현장에 말씀하시고 그래서 의심하는 그 제자들을 직접 찾아갑니다. 근데 그 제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여기 이 목사도 그런 사람이 되죠. 우리가 한 생애를 살아면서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목회자로서 생활을 했지만은 이 부활의 사실을 갖다가 확증하면서 이렇게, 예? 말은 그렇게 하죠. 그러나 순간 삶의 현장 속에서 뭐예요? 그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또 뭐예요? 성경을 기록해 주셔가지고 우리에게 성경을 보게 하시고 그 부활의 사실을 주님을 보는 거예요. 제자들처럼 보는 거예요. 일의 현장 할 때, 일의 현장에 막 있을 때도 다 잊어버리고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죠. 그런데 그런 현장에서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깊이 책상에 앉아서 말씀을 읽고 또 읽는데 그 읽는 가운데 찾아오신다. 새벽에 이 말씀 본문을 이렇게 쭉 보면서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예? 생명이 너희들을 너에게 왕노릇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보십시오. 21절에, 20절에 보면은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인정을 할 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은 크게 우리의 삶 속에 영향을 주는 것이래. 그러니까 그 사실 인정을, 은혜가 얼마나 우리 마음속에 파도처럼 밀려와 보세요. 그럼 그때 뭡니까? 부활하신 주님의 그 주님을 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결론으로 21절에 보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여기 완전 영생에 이르렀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진행을 쓰는 이유가 뭡니까? 끝내버리지 아니하시고 진행을 쓰는 건 뭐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속 뭐예요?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예배 드릴 때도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이유가 뭐죠? 내가 그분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잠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 삶 속에 이렇게 적응해가지고 잊어버릴 때가 많잖아요. 그걸 엊그젠가요? 어떤 여자분이 뭐 인생에 대해서 쭉 이렇게 뭐 얘기하면서 맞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이상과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 내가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지. 그건 이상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장은 뭐예요? 그대로 부딪히는 거예요. 예? 현장.
제가 운전을 해보면서도 그래요. 예? 하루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러죠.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건 자기 이상이죠. 그러나 현실에 운전대를 잡고 나가면 어때요? 순간순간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날 거다. 그거는 선택의 기준이라고 하는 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한번 믿어서 구원에 이른다고 하지만은 구원에 이르는 우리의 이 삶의 현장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변화 속에서 바로 순간순간 부활하신 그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 사실을 느낄 때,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2000년 전의 역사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불신의 시대, 불신하면서 사는데 그 현장에 그냥 그때그때 나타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났다고 하는 건 무슨 형상적으로 이렇게 사진처럼 모양이 나타난 게 아니라 그 순간순간에 대처할 수 있는 모든 것에 이렇게 대처를 하다 보면은 딱 지나고 나서 잠깐 생각하면, 야, 이건 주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하면서 많이 느껴요. 그런 걸. 예. 삶의 현장에서 보면서 순간순간, 아, 이건 주님이 하셨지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일하는 순간순간 순간마다 말이에요. 그때는 몰라요. 그런데 그때 그때 대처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대처하는 그 순간, 그걸 잠시 지나고 나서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주님이 하신 거지 사람이 하신 게 아니다. 이게 바로 바울 사도의 신앙의 삶이에요. 왜? 칭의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칭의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건 일반적인 사람과 달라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뭐예요? 순간순간 닥쳐오는 일에, 아, 좋은 일을 이렇게 일이 끝났다. 그럼 뭐라고 하죠? 아, 이거 요행이다. 예? 이거 운수가 좋아서 그래. 뭐가 좋아서 그래. 그렇게 행운이 있어. 뭘 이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간순간의 삶 속에서는 그때 당시에는 잘 모르면서 지나갈 수가 있는데 잠시 몇 분이라도 지나서, 아니 하루 이틀이라도 지나서 그 순간을 회상해 보면 이건 내가 한 게 아니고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하는 거. 그것을 바울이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다시 살려주시고 당신께서 사신 그 삶을 우리에게 공유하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이 부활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부활주일이라고 하는 건 다른 거 아니죠. 뭐 1년에 한 번씩 지키는 절기가 아니라 매 순간마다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때 저 용기를 갖게 하시고, 그것이 제자들에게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일이에요. 예?
아멘.
순간순간 나타나잖아요. 그분. 예? 베드로에게 나타나고 다 바울에게 나타나고 하는 현장.
그것은 그들만의 삶이 아니라 오늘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진 사건이라 생각하고 항상 부활의 주님을 늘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이 부활이 오늘 하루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눈 감는 그 순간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계속 지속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몸된 가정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 감사를 드리고 또 부족한 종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찾아가 주셔서 부활의 그 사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소수라 할지라도 저들의 삶 속에 부활의 주님이 늘 역사하시고 그분이 함께하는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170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
내
나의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항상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네. 줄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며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